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시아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아는 저랑 사대가 조금 잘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월 영상이었죠. 제가 이때도 시아는 여러분 이제 보내주셔야 됩니다. 우리 먹을 만큼 먹었어요. 빠이빠이 하세요 라고 정확하게 고점 맞추자마자 흘러내렸었고 이월 십사일쯤이었나요? 육 퍼센트 마감한 그 다음날 이거는 다시 한번 들어가도 되겠다 싶어서 추천드리고 거의 백 퍼센트 넘게 올랐었죠. 또 기가 막히게도 다 파니까 지금 시아가 급격하게 밀리고 있는 모습이죠. 어저께 고점 기준으로 얘가 얼마나 밀렸냐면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밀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제가 시아랑 사대가 조금 잘 맞는다 그랬죠? 이거 지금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저는 시아 다시 먹어도 될 때라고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시아가 지금 세력들이 무빙 자체가 좀 거친 건 맞아요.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너무 무빙이 거칠기는 한데 지금 시장 상황에서 시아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명분들을 봤을 때 시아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뭐 에이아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최근에 에이아이 메타가 핫하게 올라가면서 에이아이와 관련이 있는 클라우드 친구들까지 같이 각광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따라서 이 공유 클라우드, 이 코인인 시아마저 같이 동반 수혜를 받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사실 세력들 무빙이 조금 거친데요. 이거는 우리가 역이용하면 됩니다. 왜 이용하면 되냐면 그동안 시아를 제가 해먹을 수 있었던 이유도 이 세력들의 시그널들, 세력들의 세력 노름을 이용했기 때문이에요. 이 세력 노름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시고 코인을 바라보시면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왜냐면 코인은 어차피 세력들이 쥐고 흔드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특히 시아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서 지금 시총이 한 칠천억 원대로 올라오기도 했죠. 그래서 이제는 조막손 세력이 아니라 어느 정도 과거의 세력들과는 조금 결이 다른, 조금 덩어리가 커진 세력들이 붙어줄 수 있는 코인이고, 지금 뭐 에이아이 메타가 저는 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클라우드 코인 역시 지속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다. 거기다가 지금 시아 같은 경우에는요, 뭐 업비트 김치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네라는 소리가 들려오고는 하는데 업비트 물량은 칠십칠 퍼센트 정도 되고요. 바이낸스 물량은 십오 퍼센트라는 점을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 업비트 물량이 많은 것도 맞고 김치코인이 아예 아닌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김치코인이든 뭐든 우리는 돈만 벌면 장땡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걸 잘 이용하면 돈을 벌 수 있는데 눈앞에 이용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왜 망설이십니까? 과거에도 시아 이렇게 무빙, 거친 무빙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재펌핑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시아는 늘 그랬어요. 주봉으로 보면은 조금 더 드라마틱하죠. 이날의 주봉 십육 퍼센트고 이날의 주봉 무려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때의 주봉, 지금 현재의 주봉, 지금 고점 기준으로 육십 퍼센트긴 한데 괜찮다. 이거 우리 이용해 먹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시아 그래서 어떻게 해 주셔야 되냐 여러분. 혹시라도 고점에 물리신 여러분들 계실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지금부터 시아 물은 어느 정도 타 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빠진 거면 여러분 백 퍼센트 올라야, 백오십 퍼센트 올라야 본전입니다. 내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찍혀 있다고 해서 얘가 오십 퍼센트 오른다고 내 본전이 아니라 그만큼 빠졌으면은 백 퍼센트 이상이 올라야지만 내 본전까지 와요. 따라서 내가 어느 정도 많이 물렸다라고 하신다면은 평단을 좀 조절을 해놓고 반등을 기다리셔야 여러분들 기회비용의 낭비 없이 조금 더 빠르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고점에 물려 있다면 물을 좀 타신 뒤에 빠르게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 마무리까지 하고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시아 같은 경우는 제가 세력 노름을 잘 이용하자 그랬죠. 만약에 고점에 물려 있어요. 어느 정도 물을 타서 평단을 잘 맞춰놨어. 그럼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본전 그리고 이제 수익 마무리까지 잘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괜히 여러분들이 엄한 데서 사시고 파시고 그러지 마시고요. 정확한 이 코인을 핸들링하는 세력들을 잘 봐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시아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세력 노름이라고 앞서서 말씀드렸죠. 따라서 실질적으로 이 시아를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열심히 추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이 되신다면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몰라서 비트코인을 몰라서 아닙니다. 이런 세력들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항상 세력 노름에 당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 이 뒷조사, 이런 부분들이 수반만 된다면 여러분들 코인으로 쉽게 돈 버실 수 있어요. 지금 시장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이십사 년에는 반감기나 미국 대선, 금리 인하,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런 호재들이 널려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타점만 잘 맞추신다면 수월하게 돈 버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시아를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 이 세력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신다면 크게 돈 잃으실 일 없고, 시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차례 발라먹고 타점을 정확하게 맞췄기 때문에 시아의 세력들이 저랑 좀 사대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력을 여러분들이 역이용하셔야 될 순간입니다. 제가 모든 분석된 자료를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타점 떠먹여 드립니다. 하지만 아무에게나 드릴 수는 없고요. 제 진짜 구독자 여러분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를 띄워놨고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이 번호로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세요. 시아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아, 시아 영상을 보고 계신 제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이 시아코인의 대응 전략, 어디에서 여러분들 물타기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신규 진입이 가능한지 목표가까지 써놨어요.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시아 제가 여러 차례 발라먹었었고 여러분들께 구조를 해드렸던 종목이에요. 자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 시아만 하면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단타코인까지 하나 넣어드릴 거예요. 이 단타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최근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기도 해요. 여러 차례 발라먹었는데 장대양봉 세력들이 들어 올렸을 때 눌림목 제대로 공략해서 발라먹었고 또 눌렸을 때 발라먹었고 여러 번 발라먹었는데 자, 지금도 기회를 줍니다. 지금 이 상승 채널의 하단에 있는 종목이에요. 솔직히 저는 그저께 뭐 어저께 움직일 줄 알았는데 아직도 기회를 주더라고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그런데 언제 쏠지 몰라요. 왜냐면 최근에 이렇게 빠졌었던 이 부분들을 계산을 한다면 솔직히 지금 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언제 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셔야지 우리 이거 먹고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이 상승 채널에 이 상단까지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는 만큼 여러분들 빠르게 이거 잡으셔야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이 채널 하단에 있는 종목, 상승 채널 하단 종목 정확하게 공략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단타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 코인까지 여러분들 짭짤하게 발라 드실 수 있어요. 제가 어렵게 분석한 코인의 타점, 세력들에 대한 정보, 그런 모든 부분들을 고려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니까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이 단타 코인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시아라고 남겨주시면 시아 대응 전략 플러스 단타 코인까지 같이 우리 여러분들 발라 드시길 바랍니다. 지금처럼 타점 잘 맞추면 수익 내기 편한 시장 없습니다. 이십사 년 제가 너무나도 기다려왔던 시장이고요. 아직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으로 불을 확 쏘지는 않고 있지만 지금 준비를 해놔야 돼요. 계속해서 매매하시면서 계좌 불려나가야 될 시기라고 강조를 좀 드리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십사 년 여러분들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좋은 코인, 좋은 타점 많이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시아라고 남겨주신다면 전부 다 발송해드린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